여러분, 콩고 왕자 조나단이 3년 전 방송에서 했던 이 말 기억하시나요? 저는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군대에 꼭 가고 싶습니다. 당시엔 박수 받았던 이 발언이 이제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병역법을 뒤흔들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2025년 12월 18일 병무청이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핵심은 귀화자도 이제 군대 보내자는 겁니다. 그동안 귀화자는 전시 근로역이라 군대가 면제였죠. 하지만 지금 군대가 텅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결국 국회에서도 현역이 없는데 귀화자라고 봐주는 게 말이 되냐며 병무청장을 쥐잡듯 잡았고 병무청도 재논의하겠다며 사실상 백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왜 난리냐고요? 공정성 때문입니다. 한국 남성은 태어나자마자 의무인데 본인 의지로 한국인이 된 사람은 면제라는 게 역차별이라는 거죠. 여론조사에서도 국민 72%가 귀화자 군대 가야 한다고 찬성했습니다. 이스라엘이나 유럽 징병제 국가들은 이미 귀화자도 똑같이 입대하고 있거든요. 조나단이 쏘아올린 작은 공, 이제 다문화 징병이라는 거대한 태풍이 되었습니다. 법이 바뀌면 조나단은 대한민국 1호 강제징집 귀화 연예인이 될지도 모릅니다. 인구절벽 시대의 불가피한 선택일까요? 아니면 시기상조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